자, 대일학원 재경관리사 원가관리회계, 자, 챕터 일 원가회계 기초 삼십일 번서부터 문제풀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수업은 재경관리사 기본, 기본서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당기의 기초원가는 얼마일까요? 기초원가는 제가 앞에서도 직접 노무비, 직접 제조경, 직접 제조경비, 직접 재료비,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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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라 그랬죠? 근데 보통 직접 제조경비는 잘 안 나올 거라 그랬어요, 문제에서. 그래서 나와 있는 게 직접 노무비가 있죠. 근데 재료비가 없죠. 그럼 재료비는 계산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T계정을 채워볼게요. 자, 그럼 기초 원재료가 지금 얼마 있냐면은 삼만 육천 원이 있고요. 다음에 기말 원재료가 삼만 원이 있고요. 매입이 얼마 있냐면은 오만 원 있대요. 그러면 차변에서 대변을 빼면 재료비가 오만 육천 원. 그러고 이어지죠? 그리고 노무비가 얼마 있냐면은 육만 원. 그러면 지금 두 개를 더한 게 기초원가, 기본원가겠죠. 그래서 다방에 가시는 거 십일만 육천 원, 다방에 일 번. 괜찮으시죠? 다음 아래 한번 가볼게요. 자, 아래. 자, 이게 문제가 계속 이어지는 문제라 좀 문제가 보기가 조금 힘, 조금 이게 귀찮아요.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자, 삼십이 번. 당기의 가공원가는 얼마냐? 가공원가는 직접 재료비를 뺀 나머지라 그랬죠? 요렇게 두 개. 괜찮으시죠? 그럼 제조간접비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문제에서 제조간접비는요, 시간당 칠 원이래요. 시간당 칠 원. 근데 노무 시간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뭘 줬냐면은 노무비는 시간당 오 원이래요. 그러면 육만 원을 나누기 오를 하시면 되셨어요? 일하는 시간이 나오실 거예요. 그 시간에 곱하기 칠을 하시면 나오시는 게 제조간접비라는 얘기예요. 괜찮으세요? 그럼 저는 엑셀이 켜져 있으니까 엑셀로 계산을 할게요. 그러면 육만 원에서 나누기 오를 하시면 이게 노동시간이라는 얘기고 만 이천 시간이시죠? 거기에 제조간접비가 시간당 칠 원이라 그랬으니까 칠 원이라 그랬으니까 곱해주시면 다시 곱해주시면 제조간접비가 되시겠죠. 그러면 제조간접비가 팔만 사천 원일 거고 여기에서 노무비랑 제조간접비가 가공원가니까 두 개를 더하시면은 십사만 사천 원이겠네요.
괜찮으시죠? 자, 마저 계속 가볼게요. 자, 그래서 아래 내려오면은 십사만 사천 원. 오케이, 다방에 삼 번. 당기 총제조원가는 얼마일까요? 당기 총제조원가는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제조간접비. 근데 제조경비는 잘 안 나오니까. 그래서 세 가지를, 네 가지를 더하시게 되면 그걸 당기 총제조원가라 그래요. 되셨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합계를 내보면 아래 이제 필드, 아래 상태 표시줄이 보이면 좋은데 지금 칸이 안 맞으니까 썸으로 구합시다. 그러면은 당기 총제조원가는 이십만 원이네요. 다방이 삼 번. 다음 그러고 아래 당기 제품 제조원가는 얼마일까요? 요거 물었네요. 채워야 되겠네요. 그러면 자, 그럼 올라가서 자, 기초재공품부터 채워볼게요. 기초재공품에 만 팔천 원, 기말재공품에 만 이천 원 있죠? 그러면 자, 차변을 더하고 대변을 빼주면 되셨죠? 나오는 게 당기제품 제조원가는 이십만 육천 원. 그래서 당기제품 제조원가 이십만 육천 원. 됐죠? 그리고 매출원가는 얼마일까요? 그러면 이렇게 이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당기제품 제조원가가 이십만 육천 원이 넘어오고 그럼 매출원가니까 채워야 되겠네요. 자, 올라가서 또 채워봅시다. 기초제품이 오만 사천 원이네요. 오만 사천 원. 기말 제품이 칠만 이천 원이네요. 칠만 이천 원. 그러면은 차변 거를 더해서 대변 걸 빼시면은 매출원가가 되시겠죠. 그래서 매출원가는 십팔만 팔천 원. 다방에 일 번. 괜찮으시죠? 자, 아래 한번 가볼게요. 자, 삼 일의 원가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직접 재료 구입액이 얼마일까요? 자, 그럼 요거 물었네요. 매입액. 자, 그러면 지우고 다시 가봅시다. 목소리가 점점 잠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게 직접 재료 재고액 있네요. 자, 그럼 오천 원. 기초. 다음에 기말 원재료는 만 원 채워놓고 재료비를 채워주게 되면은 매입액이 나오겠죠? 근데 재료비가 안 나왔고 뭐가 주어졌냐면 기초원가가 있어요. 그럼 이 기초원가가 요렇게 합쳐서 기초원가인 거죠, 지금. 요렇게. 그래서 합쳐서 재료비, 노무비가 합쳐진 게 팔만 원이래요. 그럼 이 중에 노무비가 얼마인지 알게 되면 되셨어요? 팔만 원 중에 노무비를 빼주면 재료비가 남겠죠. 그게 이어지는 거예요. 되셨죠? 근데, 근데 요렇게 팔만 원인데, 테두리 읽어볼까요? 요렇게 팔만 원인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가공원가가 칠만 오천 원이래요. 그럼 여기다가 또 한번 묶어보면은 요렇게 묶어서 가공원가가 노무비랑 제조간접비를 더한 거니까 칠만 오천 원이래요. 제조경비가 문제 없으니까. 되셨어요? 그러면은 칠만 오천 원 중에 제조간접비를 빼주시게 되면요, 노무비가 남겠죠? 그 계산한 노무비를 팔만 원에서 빼주시면은 재료비가 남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가공원가가 칠만 오천 원인데 문제에서 제조간접비는 직접 노무비의 오십 퍼센트를 배부한대요. 그럼 산식을 정리하면 직접 노무비에 플러스 제조간접비를 더하면 나오는 게 가공원가 혹은 가공비인데, 이 중에 제조간접비가 직접 노무비에 곱하기 영 점 오인 거예요. 오십 퍼센트니까. 되셨어요? 그럼 이거를 산식으로 조금 이제 바꿔주면은 직접 노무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 곱하기 영 점 오를 했더니 가공원가가 되는데 그 가공원가가 칠만 오천 원인 거죠. 되셨어요? 그럼 이걸 산식으로 조금 더 뽑아내면, 조금 더 뽑아내면 직접 노무비는 자기 자신이니까 일에 노무비의 오십 퍼센트니까 영 점 오를 두 개를 더해서 계산을 뽑아내고 앞쪽으로 노무비를 빼주게 되면요, 결과적인 산식은 동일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셨어요? 그래서 더하, 더하기를 안쪽으로 이제 자기 자신과 오십 퍼센트를 밀어주고 괄호 안쪽으로 밀어주고 직접 노무비를 밖에서 빼서 곱해주게 되면은 결과값은 동일한 상태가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 직접 노무비의, 직접 노무비의 백오십 퍼센트가 칠만 오천 원이란 얘기예요, 지금. 되셨어요? 혹시라도 이거 산식 보시면서 이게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제가 수학 선생님이 아니니까 수학에 대한 이제 묶고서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수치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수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우리 하나 생각을 해볼게. 부가가치세 아시죠? 부가가치세 계산하실 때 공급가액 과세표준에 플러스 부가세를 더해서 공급 대가를 계산하시잖아요. 근데 이 산식을 이렇게도 정리하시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공급가액에 곱하기 일 점 일로 하시는, 일 점 일로 해도 공급 대가가 나온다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 산식도 비슷하거든요. 부가가치세가 결과적으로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앞쪽으로 공급가액을 더해주고 뒤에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를 곱해서 더했을 때 공급대가가 된다 라는 지문을 이제 빼내게 되면은 공급가액 자기 자신 백 퍼센트 일에 뒤에 십 퍼센트를 더해서 더해서 앞쪽으로 공급가액을 곱해주게 되면은 결과값은 동일해진다. 그래서 일과 영 점 일을 더해주게 되면은 일 점 일이 되고 앞에 공급가액을 곱해주게 되면은 공급대가가 된다. 동일한 얘기거든요, 이게. 되셨어요? 그래서 숫자로 한번 채워보게 되면은 공급가액이 백 원이라 그랬을 때 부가가치세가 백 원에 영 점 일을 해서 백십 원이 되는 구조와 백 원에 바로 일 점 일을 곱해서 백십 원이 되는 구조는 같단 얘기예요. 되셨죠? 그래서 이걸 이제 뽑아내면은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걸 정리하면 어떤 산식이 되냐? 직접 노무비에 일 점 오를 곱했을 때 되셨죠? 들어가는 게 가공원가입니다. 근데 그 가공원가가 칠만 오천 원이에요. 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곱하기를 반대편으로 이항해 주시면 나누기 일 점 오가 되실 수 있겠죠. 괜찮으시죠? 그럼 저 산식을, 아이고, 아이, 지웠다. 계속 쓸게요. 산식을 정리하면은 직접 노무비는 칠만 오천 원에 나누기 일 점 오라고 보실 수 있겠죠. 되셨죠? 혹시 산식 지워진 거 혹시 다시 보시고 싶으면 잠깐 뒤로 돌리세요. 제가 지운 건 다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그럼 요거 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는 칠만 오천 원 나누기 일 점 오를 했을 때 나오는 게 직접 노무비가 되시는 거고요. 직접 노무비가 오만 원이죠. 그럼 노무비가 오만 원이니까 팔만 원 중에 오만 원을 빼시면 재료비가 삼만 원이겠네요. 되셨어요? 그래서 이 팔만 원이 결국 쪼개보면은 이게 오만 원인 거고 이게 삼만 원이어서 기초원가가 팔만 원인 거죠. 그러고 재료비가 삼만 원이 이어지시게 되면은 매입은 차대를 맞추면 되니까 재료비에 기말을 더하고 마이너스 기초를 빼시면 나오시는 게 매입액이 되니까 답안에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이 됩니다. 되셨죠? 재경 원가 하시면서는 요런 산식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산수가 약하다 그러시는 분은 좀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마저 계속 할게요. 저도 이런 산수를 회계하면서 뗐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저도 공부를 상당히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자, 마저 계속 갈게요. 잠시만요. 표 좀 지울게요.
아, 여기도 지워야 되는데 안 지웠어요. 에이, 잠시만요. 됐죠? 아이고, 남았네. 됐죠? 자, 다음 아래 계속 가봅시다. 자, 삼십칠 번 가볼게요. 비슷한 문제. 제조간접비는 직접 노무비의 일 점 오 배만큼 비례한대요. 비슷한 얘기요. 자, 그럼 인형 제조하고 있는 삼 일의 원가자료 같을 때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얼마일까요? 요거 물었어요. 그러면 채워볼게요. 기초 재공품이 만 원, 만 원. 다음에 기초원가가 사만 원이죠? 자, 그럼 기초원가가 사만 원이니까 요게 사만 원. 그럼 제조간접비를 계산해야 되겠네요. 기말 재공품이 지금 얼마냐면은 만 오천 원. 되셨죠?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게 가공원가 주어줬죠? 위에 거랑 이제 동일한 얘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제조간접비는 직접 노무비의 일 점 오 배만큼 발생한다 그랬으니까 아까처럼 산식을 똑같이 한번 적어보면은 직접 노무비, 직노라고 쓸게요. 직접 노무비에 플러스 제조간접비 재간이라고 쓸게요. 했을 때 가공원가가 되는데 이거를 산식으로 조금 뽑아내면 제조간접비는 직접 노무비에 곱하기 일 점 오 배 한 거다 라고 지금 적혀 있는 거죠. 그러면 직접 노무비에 플러스 직접 노무비에 일 점 오 배 한 걸 더해주고 다음에 계산돼서 나오는 결과가 가공원가입니다 라고 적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자기 자신이 백 퍼센트 일에 뒤에 일 점 오가 나와서 일 점 오를 더해주면은 곱해야 되는 건 결과적으로 이 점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산식을 정리하면은 직접 노무비에 곱하기 이 점 오를 곱하면은 가공원가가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가공원가가 오만 원이라 그랬죠. 되셨어요? 그러면은 곱하기 이 점 오 반대편으로 이항한 산식까지 정리를 해서 직접 노무비는 가공원가 오만 원 나누기 이 점 오를 했을 때 직접 노무비가 됩니다. 라는 산식을 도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가공원가가 오만 원 나누기 이 점 오를 하시면요. 되셨죠? 이게 노무비인 거예요. 괜찮으시죠? 그럼 노무비가 이만 원이고, 이만 원이고 가공원가가 오만 원이라 그랬으니까 요게 오만 원인 거죠. 그럼 노무비가 이만 원이니까 남는 제조간접비는 삼만 원이겠네요. 그래서 삼만 원. 괜찮으시죠? 그럼 물음표 채워보게 되면은 차변에 더해주고 대변 거를 빼주면 나오시는 게 단기 제품 제조원가가 되시겠네요. 그래서 답안에 가는 거 이 번.
다음 마저 계속 갑니다. 삼십팔 번. 자, 다음은 삼 일에 사월 중 영업자료에서 추출한 정보이다. 원재료 매입액이 사백 원일 때 이것도 채워야 되겠네요. 자, 근데 여기에서 문제 푸시면서 뭘 좀 주의하셔야 되냐면, 아까 제가 제조원가는 오백 번대 코드라 그랬던 거 기억나세요? 공장, 제조, 생산. 그러다 보니까 본사람이, 본사라는 말이 나오면 팔백 번대 코드라서 본사는 넣으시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계속 가게 되면은 노무비가 얼마냐면 육백 원. 육백 원. 됐죠? 그러고 감가상각비가 있는데 공장설비가 있죠? 자, 저런 거 전부 제조간접비로 볼게요. 제조경비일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가 싹 한번 차를 한번 쳐볼게요. 아, 나눠져 있네요. 자, 공장설비가 오십 됐죠? 다음에 공장설비 보험료가 백 원, 다음에 아래 기타 제조경비가 삼백 원 됐죠? 그러면은 자, 제조간접비는 요렇게 세 개를 더한 걸 거니까 엔터. 그럼 사백오십 원일 거고요. 되셨죠? 여기 아래 거 지저분해 보이니까 날릴게요. 자, 다음 그러고 재료비를 계산하셔야 되는데 아래 재료비에 대한 계산 산식 얘기가 있어요. 기초재고액, 다음에 기말재고액, 다음에 매입액까지. 그래 채워보게 되면은 기초재료비가 이백 원, 다음에 매입액이 사백 원, 다음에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백 원 하면은 차변 대변 하면은 오백 원. 그리고 이게 옆으로 이어질 거니까 이렇게 넘어오겠죠? 이렇게. 자, 그럼 기초재공품 재고액이 천이백 원, 다음에 기말재공품 재고액이 천 원. 그러면은 물음표니까 차대 맞추면 되겠죠. 차, 차, 대 하면 답안에 가는 거 단기제품 제조원가 천칠백오십 원. 되셨죠? 자, 다음 아래 계속 갈게요. 삼십구 번. 삼 일은 매출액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의 총이익을 얻기 위해서 판매가를 결정한대요. 자, 요거는, 요거는 사십 번 문제하고 조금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되셨죠? 사십 번은 매출원가의 이십 퍼센트를 가산한다 그랬거든요. 이게 매출원가의 이십 퍼센트를 가산한다는 말과 매출총이익의 십오 퍼센트를, 십오, 매출, 매출액의 십오 퍼센트가 매출총이익이다라는 말은 달라요. 되셨죠? 이거 흔히 매출총이익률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달라요. 삼십구 번 얘기는 뭐냐면 이쪽 잠깐 보시고요. 삼십구 번 얘기는 매출총이익률이 십오 퍼센트란 얘기는 이게 십오 퍼센트고 다음에 전체가 매출액이 백 퍼센트라는 가정하에 매출총이익이 십오 퍼센트란 얘기예요. 그럼 매출원가는 차대가 같아야 될 거니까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꼴이 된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래서 매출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익을 가산한다라는 얘기는 기준이 매출액 기준이 아니라 매출원가가 백 퍼센트라고 가정하겠다라고 지금 문제에서 준 거예요. 되셨어요? 이거는 위에 직접 노무비 하던 거랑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매출원가에 플러스 매출원가 곱하기 이십 퍼센트를 했을 때 매출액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까랑 동일하게 뽑아내면은 매출원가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 일 점 이를 했을 때 나오는 게 매출액이 됩니다. 이런 얘기거든요. 되셨어요? 그래서 매출 원가가 기준이에요. 이거는. 아까 위에 거는 매출 총이익률은 매출, 매출액이 기준인 거고. 되셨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매출 총이익이 이십 퍼센트라는 얘기고, 말 정리하면은 매출액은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문제에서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조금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단어가 달라요. 매출 총이익이 몇 퍼센트입니다. 이거하고 매출 원가의 몇 퍼센트를 가산합니다. 이건 다른 거예요. 마무리 얘기 삼십구 번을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출 총이익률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되셨죠? 그래서 문제를 푸실 때 흔히 이거를 매출 총이익률 그래도 괜찮은 얘기고, 매출 총이익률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동일한 말이고, 아래 사십 번은 말을 조금 어렵게 꾸면은 매출 원가 대비 매출 총이익률 그러면은 사십 번과 말이 같아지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그 정도 말 정리를 좀 해주시고, 자, 사십 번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나와 있는 게 기초제품 재고액이 얼마니요? 지금 요거 계산하래요. 됐죠? 그러면은 지금 매출원가를 계산해서 옆으로 넘겨줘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단기제품 제조원가에서 기말제품과 매출원가를 빼주면은 나오는 게 기초제품이 될 거니까. 자, 그래서 지금 매출액이 얼마라 그랬냐면요. 매출액이 팔십만 원. 그러고 매출 총이익이 십오 퍼센트라 그랬죠. 그럼 이게 십오 퍼센트, 그럼 남는 게 팔십오 퍼센트겠죠. 그럼 매출총, 매출총이익은 십오 퍼센트 곱하기 팔십만 원 하면 십이만 원일 거고, 매출 원가 같은 경우는 매출액 팔십만 원에 팔십오 퍼센트 곱하면은 육십팔만 원이겠네요. 그럼 이게 왼쪽으로 이어지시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매출 원가가 육십팔만 원이 채워지는 거고, 다음에 기말 제품 보이시죠? 이만 원. 자, 그래서 이 자리가 이만 원이고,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바로 있으면 좋은데 없어요. 그러면 재공품 T계정 써서 구해야 돼요. 그래서 마저 구해보면은 문제에서 기초제공품이 얼마 있냐면 이만 원, 다음 재료비가 얼마 있냐면 이십만 원, 노무비가 얼마 있냐면요, 노무비가 이십오만 원, 다음에 제조간접비가 이십삼만 원, 기말 제품이 이만 원. 그러면은 차차대 빼면은 나오는 게 육십팔만 원. 잘못 썼네요. 기말 재공품 원가 오만 원이네요. 죄송해요. 또 잘못 쓴 거 없나? 기말 재공품 원가 오만 원, 기초 재공품 이만 원, 다음에 이십오만 원, 이십오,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삼만 원, 오케이. 됐죠? 그럼 이게 육십오만 원이 이어지겠죠, 옆으로. 그러면은 대변에서 차변을 빼도 되고 차변에서 대변 빼도 마이너스 결과값은 똑같으니까 기말에서 매출원가 더하고 단기제품 제조원가를 빼주게 되면은 나오는 게 오만 원이겠네요. 답안에 가는 거 사 번. 괜찮으시죠? 자, 아래 사십 번 가볼게요. 사십 번. 매출원가의 이익을 가산한다 그랬죠? 그럼 제가 아까 앞에서 설명드릴 때 기준을 어디로 잡냐에 따라 다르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게 백 퍼센트란 얘기고 여기가 이십 퍼센트란 얘기예요. 그럼 매출, 순매출액은 총 백이십 퍼센트가 되시겠죠? 되셨어요? 그럼 산식을 정리하면은 산식은 매출원가에 일 점 이를 했을 때 나오는 게 매출액이고, 되셨죠? 그 매출액이 삼십만 원이시죠? 되셨어요? 문제에서 말한 건 기말 재공품이니까 여길 계산하는 건데 단기 제품 제조 원가를 아마 옆에서 넘겨와야 될 것 같아요. 문제 사이즈를 보니까. 되셨죠? 그래서 삼십만 원이니까 조금 산식을 적어보면은 이 자리가 삼십만 원인 거고, 됐죠? 곱하기 일 점 이는 반대편으로 이항하시면 나누기 일 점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삼십만 원, 다음에 매출원가는 순매출액 나누기 일 점 이를 하시면 매출원가 이십오만 원이 될 거고요. 이 매출원가가 옆으로 이어지고 기말 제품이 지금 얼마 있냐면 오만 원 있죠. 다음에 기초 제품이 지금 얼마 있냐면요, 이만 원 있네요. 그러면 단기 제품 제조 원가를 계산하면은 이십팔만 원 되겠네요. 옆으로 다시 이어서 기말 제품, 기말 재공품 얼마 있냐면 우리가 구하는 게 기말 재공품이죠. <laughs> 모르고요. 기초 재공품 얼마 있냐면 오만 원, 재료비 구만 원, 노무비 십만 원, 제조간접비 팔만 원.
그러면 기말은 차변가 다 더하고 대변가 하나 빼주면은 기말, 기말 재공품이 되겠네요. 다방의 사 번. 됐죠? 요거 제가 한번 이제 T계정 없다 생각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은 저가, 저는 보통 이걸 문제 푼다 그러면 이렇게 풀 것 같아요. 나누기 일 점 이죠? 일 점 이를 해서 나오는 게 얼마라 그랬냐면은 계산기를 또 둥겨서 저라면은 이십오만 원이구나. 그럼 옆에다가 이게 지금 매출원가니까 매출원가는 제품의 T계정의 대변에 있죠. 자, 대. 다음에 직접재료원가 차, 노무비 차, 제조간접비 차, 옆으로 밀리네요. 옆에다가 이어서 쓸게요. 제조간접비 차, 기초재공품 차, 다음에 기초제품 차, 기말제품 대 하셔서 저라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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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델 뺄 것 같아요. 되셨어요? 어차피 차변 대변의 전체 합계는 같아야 되는 대차평균의 원리라는 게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문제 푼다면 이렇게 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기를 한번 또 당겨보면은 구만 원에 십만 원에 팔만 원에 오만 원에 이만 원 더하고 오만 원 빼고 이십오만 원을 빼시면 사만 원이 나와요. 그래 답안에 가는 거 이 번이에요. 되셨죠? 근데 저는 이제 말 설명을 하기 위해서 아래 T계정에다가 채워가지고 엑셀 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이게 익숙해지시면은 이렇게 T계정을 그리지 마시고 옆에다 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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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가지고 푸시는 게 훨씬 빨라요. 되셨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끊고 사십일 번서부터 할 건데 사십일 번은 제가 내일 아침에 올려드릴 거예요. 지금 새벽이라서 제가 집에서 찍는 거라 좀 울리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문제 푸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